말씀 보겠습니다. 요나서 이 장 일 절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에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아멘. 요나서 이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쓴 열매를 맛보는 선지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의 성도들은 죄를 짓는 것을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죄는 결코 가볍게 생각할 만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은 요나의 고통을 보면서 죄의 결과를 살펴보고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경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요나는 바다 가운데 던져집니다. 큰 물이 요나를 두르고 파도와 큰 물결이 요나를 덮었습니다. 이것을 볼 때 아마 물결, 이 바다에 던져진 직후에 곧바로 물고기가 삼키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을 막 먹고 아래로 조금씩 가라앉기 시작하는 거죠. 이제 요나는 시커먼 바다에 던져져서 아무도 도울 수 없는 절망 속으로 빠져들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 성도들도 죄를 범하면 죄로 인한 깊은 절망과 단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거예요. 죄를 짓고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오해를 하곤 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죄를 지으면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어요. 지옥에 간다는 말은 아니지만 이 땅에서 반드시 죄의 열매를 맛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죄의 속성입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않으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여러분, 죄의 열매로 가장 먼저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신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가 현저하게 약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죄를 짓고 나서 기도하려고 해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나타나는 것은 이웃과의 단절입니다. 죄는 관계를 무너뜨립니다. 여러분, 바람을 피면 아내와의 관계가 무너지고 뒤에서 비방을 하면 비방받은 사람과의 관계가 무너지게 돼 있는 거죠. 남들 모르게 은밀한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인터넷에서 보는 교회의 범죄한 지도자들도 죄를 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눈에서 벗어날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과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때가 되면 우리의 죄를 드러내십니다. 우리는 이런 것을 보면서 죄의 그 파괴적인 영향력을 두려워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것을 무서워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는 것을 무서워할 필요가 충분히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겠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것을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받았을 때 뭐라고 말합니까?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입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아멘. 요셉이 뛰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죄를 짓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 그 대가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를 잘 알고 있었기에 그 죄를 피하는 지혜를 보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마땅히 하나님을 경외하며 죄를 주의하고 멀리해야 하는 거죠. 여러분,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사 절을 보면 요나는 차갑고 시커먼 바닷물결 속에서 비로소 회개하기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런 요나의 회개에도, 회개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극적으로 좋아지지 않습니다. 요나가 회개했지만 요나는 계속해서 물속으로 가라앉습니다. 어디까지 가라앉습니까? 깊음이 에워싸고 바다풀이 머리를 감싸면서 산의 뿌리까지 내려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맨 처음에는 바다에 퐁당 빠져가지고 막 물 먹고 파도가 막 덮치는 걸 보다가 이제는 힘이 빠져가지고 물속으로 쭉 가라앉기 시작합니다. 수면이 보이고 저쪽에 이제 불빛이 이렇게 막 보이는 거예요. 근데 불빛이 점점 작아지다가 아주 깊은 어둠으로 쭉 들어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성도들이 가장 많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회개하면 곧바로 회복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죄를 지을 때 속으로 이렇게 생각해요. 에이, 뭐 죄 짓고 회개하면 되지 뭐. 그러나 이 생각은 죄의 결과를 생각해 볼 때 참 안이하기 짝이 없는 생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회개하는 즉시 우리의 모든 상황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회복, 회개하는 즉시 회복됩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십자가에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죄로 인한 열매까지 한꺼번에 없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오산입니다. 우리는 죄에 쓴 열매를 반드시 맛보게 돼요. 쉬운 예로 마약을 하는 사람이 그 마약을 끊기로 결정하면 그 순간 바로 정상인이 됩니까? 그렇지 않아요. 마약을 끊기로 결정한 순간부터 회복이 시작되기는 하지만 반드시 죽을 만큼 고통스러운 금단 증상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수술을 하고 나면 반드시 힘든 재활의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 것과 같은 거예요. 죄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주변 사람의 신뢰를 잃어버렸다면 그 신뢰를 한순간에 회복될 거라고 기대할 수 없습니다. 오랫동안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한 사람들의 편견을 감수해야 하는 거예요. 건강한 공동체라면 이런 것이 좀 덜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마음에 남은 상처가 치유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했을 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무엘하 십이 장 말씀입니다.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하매 나단이 다윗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셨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여러분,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렇게 쉽게 하루아침에 해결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죄를 짓는 것을 두려워하며 그것을 멀리할 필요가 있는 거죠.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그러면 요나는 언제까지 이 죄로 인한 고난을 당하게 될까요? 본문에 보면 요나는 바다 깊은 곳, 빛도 없이 캄캄한 그 산의 뿌리 깊은 곳까지 내려가서 그 영혼이 피곤할 때까지 고난을 당합니다.
하나님은 왜 성도들이 회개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랜 기간 쓴 열매를 맛보게 하시는 걸까요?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걸까요? 하나님이 성도들에게 이런 고통의 열매를 맛보도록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들이 죄의 쓴맛을 보고 죄를 두 번 다시는 짓지 않도록 경계시키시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각골난망이라는 말이 있죠. 뼈에 새겨서 잊기 어렵게 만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죄의 결과를 우리의 뼈에 새겨지도록 만드십니다. 이유가 뭡니까? 두 번 다시 동일한 죄를 짓지 말라는 거예요. 죄를 짓고도 크게 징계를 받지 않으면 반드시 또다시 동일한 죄를 짓거나 더 큰 죄를 짓게 되어 있어요. 갓난아이가 뜨거운 난로에 손을 대려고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마도 그 부모는 아이가 다시는 그 난로에 손을 대지 못하도록 따끔하게 혼을 낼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세요. 하나님은 죄의 결과가 멸망임을 잘 알고 계시기에 우리가 죄 가운데 머무르지 않도록 아주 엄하게 징계하시는 거죠. 성경은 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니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시는 이유가 뭡니까? 예, 우리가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징계하심으로 우리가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만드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겸손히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죄의 비참한 결과를 깊이 생각하며 뼛속 깊이 새겨서 다시는 동일한 죄를 짓지 않기로 결단해야 할 것이에요. 이것이 신자가 가져야 할 마땅한 모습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죄를 멀리하시기 바랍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죄를 짓는 자들마다 고통스러운 시간을 대가로 지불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 지금 우리 가운데 죄로 인해서 고통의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있다면 속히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통의 시간을 하나님의 훈련기간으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 다시는 죄를 가까이 하지 않기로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를 더욱 성숙한, 더욱 거룩한 주의 일꾼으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